JMS 주일말씀 괴롭게 하여 깨닫게 하리라. 예레미야 10장 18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 땅에 사는 자를 이번에는 내 던질 것이라. 그들을 괴롭게 하여 깨닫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오늘의 성경 본문을 중심한 구약 성경 예레미야서의 말씀은 하나님이 택하신 이스라엘 민족과 그 시대의 이방 민족들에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시대마다 자신의 말씀을 전한 대변자를 세워서 말씀하셨는데 그 시대의 하나님 말씀의 대변자는 예레미야 선지자였습니다. 그 시대에 택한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 민족을 따라서 신상들을 만들어서 섬기고 소원을 빌며 우상을 두려워하며 살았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택한 이스라엘 민족에게 수없이 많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 많은 말씀 중에 한 가지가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너희는 우상을 섬기고 우상 앞에 소원을 빌면서 비가 오게 해달라 하고 바람이 불게 해달라 하느냐. 참으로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여러 나라의 길을 배우지 말아라. 예레미야 10장 3절에서 5절. 여러 나라의 풍습은 헛된 것이니 그들이 섬기는 것은 산림에서 벤 나무요 기술공의 두 손이 도끼로 만든 것이요 은과 금으로 꾸민 것이며 못과 장도리로 흔들리지 않게 만든 것이니라. 그것은 말도 못하고 걸어다니지도 못하여 도리어 사람이 메어야 하느니라. 그것들이 사람들에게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하니 너희는 그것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이 택한 자들에게 외쳐 가르쳤습니다. 그들은 다 무지하고 어리석은 것이니 우상의 가르침은 나무뿐이라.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그 진노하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분노하심을 이방이 능히 당하지 못하느니라. 천지를 짓지 아니한 신들은 땅 위에서 이 하늘 아래에서 다 망하리라. 여호와께서 그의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철로 하늘을 펴셨으며 땅 끝에서 구름이 오르게 하시고 그 구름으로 비를 만들고 바람이 불게 하여 합당한 곳에 쏟아지게 하셨느니라. 그런데 사람이 조각하여 만들어 말도 못하고 주지도 못하는 우상 앞에 절하며 소원을 빌고 그것들을 두려워하느냐.
결국 사람이 조각한 신상으로 인해 수치를 당하나니 그것들은 거짓된 것이요 망령되이 만든 것으로 결국 멸망할 것이니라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심정으로 수도 없이 말씀하셨습니다. 또 내게 돌아와라. 나 여호와는 너희의 남편이니라 하시며 그 애타는 심정을 말씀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말씀 역시 듣지 않고 마치 남편을 속이고 집을 나간 아내처럼 계속해서 우상과 신상을 섬기며 그것 앞에 소원을 빌고 그것을 두려워하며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속이 터지고 마음이 상하셔서 마치 마음의 중상을 입은 듯 충격을 받으셨습니다. 그 상한 마음을 스스로 풀기도 하셨지만 사람들이 끝내 돌이키지 않고 계속해서 다른 길로 가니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보라, 이번에는 내가 이 땅에 사는 자를 내 던질 것이라. 그들을 괴롭게 하여 깨닫게 하리라 하셨습니다. 결국 이스라엘 민족은 이웃나라에 의해 고통을 받고 이방으로 끌려다니며 괴로움을 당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몇 번이나 하나님의 방법대로 온전하게 살라고 하시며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하셨으나 계속 돌이키지 않으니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구원받아야 할 택한 자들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고 고집을 부리니 하나님은 자신이 받는 괴로움을 그들도 받게 하셨습니다. 이에 자신들이 하나님께 잘못해서 괴로움을 받는 것이라고 깨닫게 됐습니다. 그들이 깨달으니 하나님의 고통도 사라졌습니다. 이 시대도 그러합니다. 하나님도 성령님도 주도 온전하게 살라고 끝없이 말씀하시는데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마치 남편을 속이고 집을 나간 아내처럼 살면 하나님의 마음은 너무나 아픕니다. 이에 하나님은 괴로움을 당하게 하여 스스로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사는 자들에게 사명자들을 통해 수도 없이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깨우쳐 주셨습니다. 이로 인해 스스로 깨닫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성령께서 그 행위를 깨닫게 하시는데 깨닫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대로 그 땅에 거하는 자들이 모두 괴롭게 되니 하나님의 마음과 심정을 깨닫지 않을 수가 없고 자기 죄로 인한 고통임을 깨닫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과 성령님이 하신 말씀을 지키지 않으므로 하나님과 성령께서 큰 고통을 받고 괴로워하신다는 것을 꼭 깨달아야 됩니다. 사람들이 깨닫고 알아야 하나님이 그들로 인해 받은 충격과 괴로운 마음이 사라집니다. 이같이 병과 고통으로 괴로움을 받는데도 깨닫지 못하면 더 극한 괴로움을 받고 영원한 고통을 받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모두 정신 차리고 지난날의 죄들까지 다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순종하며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사람이나 어떤 것을 우상시하며 사는 자를 최고로 엄하게 다루고 형벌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심판받을 행위를 하는 자들은 심판을 받게 하고 축복받을 행위를 하는 자들은 축복을 받게 하여 스스로 깨닫게 하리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자들은 하나님과 주의 마음을 괴롭게 하지 않고 기쁘게 해주었으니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도 기쁘게 해주심으로 하나님의 기쁜 마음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나 여호와와 성령 앞에 감사하고 나 여호와와 성령을 사랑해라 하셨습니다. 지난날의 고통을 생각하며 깨달아라. 이제는 하나님의 주관권에서 살게 되었으니 감사와 기쁨과 희망의 삶이다. 너희가 이것을 깨달으면 나 여호와와 성령의 마음도 기쁘다, 사랑이다 하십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 시대에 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며 그들이 자기 교만과 고집과 근성으로 살지 않도록 해주었지만 그들은 끝내 듣지 않고 자기 근성대로 살았습니다. 이로 인해 결국 괴로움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심판을 받았으니 그 기간은 하나님이 정하신 때까지 깨닫고 회심하는 기간이 되었습니다. 이때는 하나님의 사람 예레미야가 눈물로 기도해도 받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이때는 스스로 깨닫고 회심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야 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때는 어떨까요? 어떤 기도를 하면 될까요? 먼저는 나의 잘못을 회개하고 하나님을 멀리하는 자와 우상 숭배를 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깨닫게 해달라는 기도를 하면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행할 것들을 행하면 됩니다. 오늘의 미션! 예레미야서 읽고 말씀 더욱 깨닫기. 늘 말씀으로 사랑을 주시는 하나님과 성령님께 더욱 감사하며 살길 바라며 즐거운 시간 되세요.